안녕하십니까. 2021년 8월 첫 주에 시작한 류상태 성서 강해를 2024년 6월 7일로 모두 마쳤습니다. 이 영상은 그동안 저의 성서 강해 영상을 시청해주신 벗님들께 이 작업에 담긴 의미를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처음에 계획했던 8년을 채우지 못하고 2년 10개월 만에 마치게 된 이유와 감사 인사도 드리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제가 학교 내 종교 갈등 문제로 대광고를 떠난 2004년 이후 줄곧 품었던 꿈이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를 10권 정도의 대하소설로 써내는 것이었습니다. 조정래 선생께서 일제시대 역사를 대하소설 아리랑으로, 그리고 해방 이후 이념 갈등의 역사를 태백산맥으로 써내신 것처럼 저도 일그러진 기독교 역사를 대하소설로 풀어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꿈을 이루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아무래도 저에게는 능력 밖의 일인 것 같습니다. 대하소설의 첫 권으로 생각한 소설 콘스탄티누스를 쓴 이후에 쏟아진 반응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소설의 생명력은 재미와 의미를 동시에 갖추었을 때 비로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데, 저의 소설은 재미있는 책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재미를 포기했던 건 아닙니다. 재미있게 쓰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감성의 영역인 문학이 아니라 차디찬 논리의 영역인 철학과 신학을 전공한 저로서는 재미있는 글을 쓰기에는 역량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기독교 역사를 대하소설로 써내겠다는 생각을 완전히 내려놓기까지는 10여 년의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그 사이에 한국교회가 처한 비참한 현실을 신의 눈물이라는 제목의 소설로 써내기도 했지만 콘스탄티누스 이후에 대하소설을 써내는 일은 결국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냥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여 오랜 고민 끝에 찾은 대체 작업이 바로 성서 강해였습니다. 신구약 성서 전체를 현대신학적으로 해석하여 풀어내는 것, 그건 기독교 역사를 풀어내는 것 못지않게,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작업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제 비로소 그 작업을 마쳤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한 번에 석 장 정도 강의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전체 기간을 8년 정도로 설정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길고 지루한 작업이기도 했고 건강에 대한 자신감도 없었으며 과정을 진행할수록 할 얘기도 별로 없었습니다. 성서 본문에 기록된 글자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었다고 믿는 성서 무오설 입장에서 본문을 본다면 무궁무진한 메시지를 캐낼 수 있는 책이 성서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알려진 주석가들이 쓴 책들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수십 권에 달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성서에 기록된 글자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말씀이 아니라 2, 3천 년 전 고대인들의 신앙 고백이라고 믿는 저로서는 모든 본문에 대한 자세한 해설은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게다가 반복되는 내용도 적지 않았고요. 별 의미를 느끼지 못하는 내용을 장황하게 늘리고 풀어내는 재주는 더더욱 갖고 있지 못했습니다. 하여 저의 성서 강해는 모든 성서 본문에 대한 자세한 해설보다는 본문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 라는 문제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이 기록된 시대적 배경과 사회적 배경, 그리고 저자의 의도를 밝히는데 더 큰 비중을 두었습니다. 처음 계획했던 작업 기간이 줄어든 또 하나의 큰 이유가 있습니다. 이 작업을 하면서 내가 세상에 대해 특히 기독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설교를 이 과정을 통해서 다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얼마 안 가서 포기했습니다. 이 과정은 철저히 객관적인 신학 작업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며 또한 성서 본문을 강해 설교로 풀어내기에는 기독교에 대해 제가 과거에 가졌던 열정이 더 이상 저에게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성서 강의를 진행해 오면서 모세오경은 책으로 출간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영상이 책으로 출간되지 못한 것은 제 능력 부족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강의 영상이 모두 책으로 출간된다면 구약 3권, 신약 2권 이렇게 5권이 되겠지만 책이 어느 정도 팔려야 운영이 가능한 출판사에서 나머지 분량을 출간해 줄지는 자신할 수 없습니다. 이제 류상태 성서 강해는 모두 마쳤지만 강의한 영상은 유튜브에 계속 남아있을 것입니다. 하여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이 벗님들 주변에 계시면 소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혹 이후에도 자율수강료로 입금되는 경우가 있으면 이 마지막 편에 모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벗님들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벗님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